냄새는 일단 합격. 가지 싫어하는 사람 진짜 많잖아. 해라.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기다려. 불 쓰지 않고 다이어트에도 되게 좋다. 엄청 말랑말랑하고 비벼 비벼 비벼. 반가워 동생들. 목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. 그거 좀 양해해주고, 가지를 사놨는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거든. 그래서 오늘은 불 쓰지 않고 이 실리콘 찜기 전자레인지 돌려서 가지덮밥을 해 먹을 거야. 너무 귀엽지? 여기 증기 구멍도 있고 색깔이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이 눈금 표시도 있는데 보이나? 엄청 말랑말랑하고 실리콘이니까 당연히 깨지거나 하는 거 없이. 근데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여워. 듬성듬성 잘라줄 거야. 이렇게. 가지도 숨이 죽으면 짜끔해지기 때문에 크게 잘라줘도 괜찮아. 가지 싫어하는 사람 진짜 많잖아. 나 갑자기 왜 반말을 하고 있지? 근데 난 언니니까 그냥 반말을 하려고 이제. 근데 가지를 왜 싫어할까? 그 식감 때문에 싫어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요리해놓으면은 식감이 그렇게 크게 걸리지 않는데 식감 때문에 못 먹는다고 해놓고 버섯 같은 건 또 잘 먹더라고. 근데 아마 이게 그다지 특별한 맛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양념을 잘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는 식재료다. 그리고 칼로리도 낮고 다이어트에도 되게 좋다. 가지를 다 썰었어요. 기다려. 여기 이제 볼에다가 가지를 이렇게 담을 거예요. 다 깻잎 썰어주고 실처럼 썰어놨어요. 가지 담은 데에다가 또 다짐육, 냉동실에 다짐육이 있더라고. 넣어줄게. 다 넣어. 너무 많은가? 아니야, 괜찮아. 다 넣고 진간장 한 3번 넣어야 되지 않을까? 고기가 들어가니까 맛술 2번. 그 다음 좀 달달한 맛을 위해서 알룰로스 2번. 다진 마늘 조금 정도? 깻잎은 이따가 넣을 거야. 또 떨어지게 생겼네. 이렇게 넣었어요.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좀 넣을까? 그 가지는 기름이 있어야 되는 음식이거든요. 올리브유를 조금 넣어볼게. 한 스푼 더. 가지한테 스며들게. 사실 이거 양념을 해서 좀 섞어주면 좋은데 그냥 돌려볼게. 뚜껑 덮고 전자레인지로.
잠깐 꺼냈거든? 좀 섞어줘야 될 것 같아. 냄새는 일단 합격. 오늘도 어김없이 울고 있는 단지. 꾹꾹이도 하고 간식도 먹었는데 왜 자꾸 우는 걸까? 나도 모르겠다. 다시 가볼게요. 그만 오세요. 총 10분 돌렸어요. 오, 냄새. 짜잔. 고기랑 다 익었죠. 맛있겠다. 와, 숨도 다 죽었고. 이제 밥을 떠올 건데 썰어뒀던 깻잎을 넣어서 잠시 뜸을 들이겠습니다. 자, 밥을 퍼왔고 이제 이걸 열어볼게. 짠! 완전 맛있겠지? 와, 대박이야. 올려놓고 한번 먹어볼까? 잘 됐어. 이거를 밥이랑 이렇게 가지랑 이렇게 적셔서. 아, 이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와 이라노. 고구마 같다. 먹어볼게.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막 비벼. 비벼 비벼 비벼. 이렇게 양념 비율도 딱이더라고. 맛있겠다. 내가 가지를 진짜 좋아하거든. 가지 러버는 이렇게 가지가 많은 게 너무 행복해요. 미안, 오늘도 박수 좀 칠게. 이 실리콘 찜기를 진짜 사고 싶었는데 고민을 좀 하고 있었거든. 일단 불을 안 쓰고 요리해서 너무 편하고 금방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시간도 단축되고 너무 좋아. 추천! 가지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먹어봐야 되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먹어볼 수 있는 맛? 왜냐면 가지 맛이 안 나. 달달한 간장에 고기 때문인지 그냥 고기 덮밥 같은 느낌? 추천드립니다.
할머니가 워낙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이셔서 스위스로 가족여행을.